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노니아 팀의 여덟 번째 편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이번 여덟 번째 편지에서는 추석 연휴 전 진행될 구월 이십육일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편지에 나오는 것들은 구월 이십육일 업데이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신규 대륙 첫 번째 맵 월드 사냥터 데바숲이 등장합니다. 구월 이십육일 업데이트되는 월드 사냥터는 동일한 이름을 가진 일 서버부터 사 서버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안티온 일 서버부터 안티온 사 서버까지, 프레이 일 서버부터 프레이 사 서버까지 이렇게 공유되는 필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매칭이 변경되는 침공전, 실행전당과 달리 언제나 같은 서버가 함께 플레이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어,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일 서버, 사 서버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고요. 스토리는 제노니아 원작 이 편을 기반으로 하였으며 첫 번째 맵인 데바숲은 중심지였던 데바성이 있는 맵입니다. 데바숲을 비롯하여 신규 추가되는 필드 맵들은 기존 대비 면적이 약 세 배에서 네 배, 그래서 굉장히 넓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신규 대륙에는 새로운 퀘스트, 메인, 서브, 의뢰, 신규 장비, 컬렉션, 스킬북, 도감, 칭호 등이 추가되며 강력한 필드 보스인 에레보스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가 필드인 만큼 어, 쟁도 좀 활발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이제 리니지 라이크루 게임은 쟁이 핵심인데 어, 지금 제노니아 같은 경우가 쟁이 많이 약해요. 그래서 쟁이 좀 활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스킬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지금 밸런스 패치를 한다는 얘기죠. 보시면은 활 이미지너리 포인트 스킬의 치명타 피해 공격력 증폭 효과, 오, 너무 좋죠. 그리고 데이징 발리 스킬의 넉백, 에임 스트레이트 스킬이 파티원 전체 적용, 트리플 샷의 등급별 마나 소모량 감소, 퀵드로우 스킬이 파티원 전체 적용, 퀵드로우 스킬의 파티원 공격력 증가 효과. 오, 활이 파티에서도 좀 활발해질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도 활을 키우고 있는데 굉장히 좋아진다고 볼 수가 있고요. 오브의 오버파워 일, 이 스킬의 코스트가 체력에서 마나, 그리고 오버파워 일, 이의 스킬의 마법 공격력 수치 증가, 그리고 디스펠 일, 이 스킬 데미지 증가, 단검도 이제 내성 감소 효과 높아지고 이제 출혈 중독 대상을 공격할 때 공격력 효과 높아지고, 지팡이는 다크코일 이 스킬의 데미지가 증가. 일단은 활 같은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상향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활 키우고 있는데 사실 활양이 이제 사냥에서 굉장히 구린 편이에요. 유지력도 약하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상향한다고 하기 때문에 어, 정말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 대검 밸런스 조정의 경우 리벤지 기능 하향까지 내부적으로 고민하였으나 어, 상세 스킬이 존재하며 플레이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 있으므로 어, 조금 더 모니터링. 요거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지금 제노니아 직업 하향을 먹으면은 어, 지금도 원성이 많은데 엄청나게 또 욕을 먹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어, 정말 안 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신규 버프 오 종과 신규 패시브 스킬 오 종, 어, 지급할 한 종 이런 식으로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런칭 백 일 기념 이벤트. 자, 여기 보시면은 서비스 백 일을 기념하여 오픈 날짜부터 구월 십삼일 열두 시까지 기간 동안 무기, 방어구, 장신구 중에서 선택한 장비를 일 회 안에 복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장비 지를 걸 그랬어요. 제가 이게 왜냐면은 추석 업데이트 때까지의 이력을 이제 할 줄 알았는데 지금 이렇게 편지가 나오면서 구월 십삼일 열두 시까지, 아, 진작에 질렀어야 되는데 못 질렀습니다. 저는 다음 주 업데이트 하고 지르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나왔네요. 어쨌든 저는 이번 기회를 놓쳤고요. 또 추가로 오픈 날짜부터 시월 팔일까지 기간 동안 코스튬, 페어리, 대한 합성, 최대등급 이력 각각 다시 한번 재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니크 합성 시도했다면 유니크 등급 재도전 가능하죠. 만약에 뭐 에픽 이상을 도전 안 했다, 그럼 레어 등급 코스튬과 페어리를 습득할 수 있는 기회 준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신규 코스튬 페어리 추가됩니다. 신규 코스튬은 에픽 오 종, 유니크 오 종, 그리고 신규 페어리 에픽 두 종, 유니크 삼 종, 레전드 이 종이 추가된다고 하네요. 다음은 기사단 시스템의 기능이 추가. 기사단 활동 중 중요도가 높은 정산 시스템 보상 배분 과정에 즐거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경매 방식 추가 및 인터서버 동맹 기능을 어, 추가하고, 특히 인터서버 동맹 기능은 인터서버 콘텐츠 증가에 따라 타서버 기사단과 동맹 기능의 필요성을 염두하여 만들었으니 업데이트 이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건 업데이트 이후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천마석 성장 시스템 소요 비용 대비 효과가 아쉽다고 판단합니다. 그러면서 가격은 올렸죠. 효용 가치를 올릴 수 있는 성장 시스템 준비 중. 이 성장 시스템의 성장 지원은 장비 분해 시 획득하는 신비가루. 이 신비가루가 사실상 이제 구슬을 만들 때 사용을 하는데, 사실 이제 구슬이 이제 피브이피 퀄리티를 올려주기 때문에 중립분들은 잘 안 만들죠. 근데 이런 식으로 어, 만들어준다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편의 기능 개선, 어, 프리셋 기능, 스킬 쿨 타임 설정 기능, 그리고 전투력 지표 도입, 어, 요것도 나쁘지 않고요. 월드 단위 랭킹 정보 추가, 그 다음에 기존 컨텐츠 개선, 새로운 컨텐츠 추가 외에도 기존 컨텐츠 중 보상이나 밸런스 등의 이슈로 잘 플레이하지 못한 이유가 있다면 어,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삼 대륙 사냥터 보상 개선, 어, 드랍 확률 및 골드량, 보스 난이도 조정, 전투 패턴 개선, 이벤트 시스템 추가 등 어, 기존 컨텐츠를 개선하고자 합니다. 이번에 또 레어 아이템 드랍 확률 올라가면은 어, 레어 아이템 수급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busing 대응을 보강하고자 합니다. 아, 사실 지난번에 비정상적인 의뢰 하신 분들 많은데 이제 삼 일 정지, 칠 일 정지 굉장히 약하겠죠. 어, 말도 안 되는 조치였는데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엄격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설명드린 내용은 구월 이십육일 진행되는 업데이트를 목표로 준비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 외에도 버그 수정 및 수원자님들이 제보해주시는 불편함 개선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일단 제가 알고 있는 오류는 뭐 제자리 걸음 요런 오류가 있는데, 어, 요런 것들도 빨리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침공전이 정규 시즌화 되어 진행될 예정. 정규 시즌화를 진행하면서 주단위 신경 침공 컨텐츠 추가. 오, 그래서 더 많은 차원의 정수 얻을 수 있으면 좋겠고요. 단축키 지정 확대, 강화 유아이 편의성 개선. 이거 강화 유아이 너무 느려요. 지금 강화하는데 너무 답답해가지고 요것도 해줬으면 좋겠고, 도감 개선. 도감 같은 경우도 너무 뒤죽박죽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도감도 정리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이템 분해 방식 개선. 요게 또 문제가 뭐냐면은 강화된 아이템도 이 체크를 하면은 그냥 분해가 되더라고요. 강화된 아이템 뭐 체크 해제 이런 것들도 만들었으면 좋겠고, 던전 내 몬스터 위치 찾기 개선 등 편의 기능에 대한 개선이 진행됩니다. 어, 요 몬스터 위치 찾기 요것도 사실 아이템을 눌러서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의 기능 개선한다고 하고요. 앞으로 또 지속적으로 어, 컨텐츠 편의 기능 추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위와 병행하여 월드 매칭 컨텐츠, 월드 거래소, 서버 이전, 무기 변경 기능, 신규 무기, 공성전 등을 준비 중에 있으니까 어, 추후에도 이렇게 패치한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노니아 팀의 여덟 번째 편지 리뷰를 보았는데요. 지금 내용들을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어, 되게 알찬 내용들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어, 제노니아의 어떻게 보면 첫 대규모 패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뭐 대규모 패치 한, 한두 번 정도 한 것 같은데 어, 사실상 대규모 패치 같지 않은 대규모 패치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확실한 대규모 패치를 하기 때문에 어, 저는 정말 많이 만족을 하고요. 근데 사실 요 패치도 이제 패치를 하고 봐야 돼요. 왜냐면은 미흡한 부분이 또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봐서는 정말 괜찮지만 어, 패치 후에 또 굉장히 실수인 부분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거는 패치 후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패치 후에 요것들도 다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제 여기 있는 추가 미션들 전부 다 완료해서 쿠폰 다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후원으로 하시고 이렇게 쿠폰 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좋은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